안녕하세요. 올라운드골프 배지훈 프로입니다. 오늘 라운드할 구장은 춘천에 위치하고 있는 라비에벨 CC입니다. 코스는 듄스 코스, 아웃코스에서 인코스로 들어옵니다. 첫 홀 시작합니다. 파4 395m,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페어웨이가 약간 흐르는 파4입니다. 네, 티샷 좋았고요. 페어웨이 가운데에서 7번 아이언. 네, 핀대 뒤에서 버디펫. 첫 홀부터 기분 좋은 버디로 시작합니다. 다음은 2번 홀 파5입니다. 이 홀은 two on이 가능하고 버디가 쉽게 가능한 파5입니다. 490m. 티샷은 아주 가운데로 잘 뻗어갔고요.
잘 갔습니다.
다음은 3번 유틸리티 two on try. 네, 핀대로 출발하고요. 약간 드로우가 걸리면서 언덕을 맞고 벙커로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벙커샷입니다. 핀과 그린 사이 공간이 많이 없는 벙커샷. 네, 거리감 좋았고요. 버디펫. 아, 이거 약하게 쳤습니다. 제가 치고 나서 느꼈지만 아주 조금 멍청하게 친, 이걸 쫄아버린 퍼팅입니다. 자, 다음은 내리막 파4입니다. 왼쪽으로 넘어가면 내리막이어서 웬만하면 페어웨이 지키는 게 좋습니다. 드라이버. 네, 암벽 쪽으로 가고요. 우측에 암벽 쪽으로 가서 네, 암벽까지 못 가서 있습니다. 52도 웨지샷. 공이 조금 떠 있었는데 거리 손실이 좀 나서 이렇게 짧았고요. 어프로치. 잘 굴리면서 조금 짧게 붙여냅니다. 파펫. 아, 반바퀴 돌아 나오면서 아쉬운 보기입니다. 첫 홀에 버디를 반납합니다. 다음은 4번 홀입니다. 파3고요. 조금 긴 쪽입니다. 한 195m 정도 됐었던 파3입니다. 왼쪽 벙커 위에 핀이 있었고요. 안전하게 핀보다 오른쪽 겨냥합니다.
네, 손은 좀 놓쳤지만 좀 정타가 아니라 놓친 거고요. 방향이 좀 실수였습니다. 자, 버디 펫. 내리막 훅라인 잘 타고 잘 붙었습니다. 아주 쉬운 파로 마무리하고요. 티샷의 실수를 이렇게 좋은 거리감으로 파로 마무리했네요. 다음은 5번 홀 파4에 약간 올라가는 페어웨이는 좁고 약간 올라가는 파4입니다. 티샷이 조금 어려운 홀입니다. 네, 페이드가 조금 더 걸렸습니다. 제 기준상. 네, 공은 카트 옆에 있었습니다. 7번 아이언. 네, 전체적으로 오르막이라 거리를 좀 넉넉하게 쳤습니다. 하지만 좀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내리막 버디 펫. 더 가야죠. 내리막을 의식했지만 좀 짧았습니다. 애매한 거리 파펫. 아, 아쉬워요. 라인은 잘 읽어냈지만 넣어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보기로 마무리하면서 one over 올라옵니다. 다음은 6번 홀 파5입니다. 아, 열이 좀 받았죠. 옷을 벗어버렸네요. 이날은 약간 추운 날씨였는데 열이 좀 받았습니다. 자, 내리막 파5. 네, 타겟 라인에서 페이드를 잘 걸면서 티샷 아주 좋았습니다. 자, 세컨 샷. 가운데 해저드가 있었던 세컨 샷입니다. 잘 넘어왔고요. 100m입니다. 컨택 아주 깔끔했고 52도로 핀대로 향합니다. 걸어오다 보니까 완전히 좀 붙어 있었던 라인이었습니다. 이어지는 버디 펫. 이지 버디로 one over를 한 단계 끌어내립니다. 2번 파 내려왔고요. 다음은 라비에벨에서 난이도가 제일 낮다고 느끼는 파4홀입니다. 320m.
샤.
네, 티샷은 가운데로 잘 지켰고요. 다음은 52도 웨지로 가볍게 칩니다. 네, 컨트롤 잘했고요. 이거는 느낌이 좋아서 가져가 봤습니다. 제가 보통 뭐 90m까지 56도로 치지만 요 라인은 완전 앞핀이었기 때문에 52도 컨트롤 쳤는데 이렇게 핀 앞에 한 4m 좀 맞고 핀 뒤에 섰네요. 이렇게 또 버디로 만들어냅니다. 항상 내가 풀스윙을 하는 클럽을 잡을 게 아니라 큰 클럽을 잡고 편하게 치는 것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내리막의 파3입니다. 190m 4번 아이언.
네, 핀대로 향합니다. 아주 잘 맞았고 좀 짧았네요. 버디 펫. 라인이 오른쪽에 좀 더 있었습니다. 이렇게 파로 마무리하면서 네, 전반 one under 유지합니다. 다음은 핸디캡 1번 홀입니다. 9번 홀이고요. 왼쪽 오른쪽 페어웨이인데 저는 왼쪽 페어웨이를 공략해봅니다. 250m 이상 캐리를 쳐야 되는 코스입니다. 강하게 치려다 보니까 좀 많이 깎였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페어웨이로 의도치 않게 갔습니다. 네, 하지만 좀 멀리 남았고요. 오르막까지 거의 225m입니다. 3번 우드. 약간 또 깎였습니다. 아, 이렇게 그린 놓치고 맙니다. 이 홀이 정말 깁니다. 파4인데. 파4 맞습니다. 자, 어프로치.
오, 나이스 터치. 오, go!
조금 더 왔으면 좋겠는데, 자, 어려운 파펫.
Nice.
이렇게 버디 같은 파로 마무리하면서 안도의 한숨 쉬어냈고요.
와.
자, 후반 들어갑니다. 10번 홀이고요. 내리막 약간 우측으로 휘어있는 dogleg 홀입니다. 400m.
샷.
전방에 보이는 벙커는 편하게 넘어가는 거리고요. 내리막도 좀 시원하게 있는 홀이고요. 자, 125m에서 피칭 웨지입니다.
아.
이게 제 거리를 좀 더 세게 치려다 보니까 당겼습니다. 이렇게 벙커에 들어왔고요. 앞에 턱이 좀 거슬리는 상황입니다. 어려운 벙커샷, 거리감도 중요하고 스핀도 중요합니다. 클럽 확인해야죠. 잘 띄웠고요. 사이드 스핀 잘 걸었습니다. 자, 두 발 파펫. 이렇게 10피트가 안 되는 거리를 잘 넣어냈습니다. 다음은 약간 올라가는 파4 340m입니다.
아, 뭐 말해 뭐해.
아주 가운데로 잘 향했습니다. 다음은 피칭 웨지입니다. 오르막까지 107m. 핀보다 오른쪽 향합니다. 조금 열렸어요. 자, 버디 펫.
떨어지지 않으면서 이것도 돌아 나오네요. 아쉬운 파로 홀을 마무리합니다. 이거를 좀 넣어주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이 상위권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걸 좀 떨어뜨려야 되는 거죠. 다음은 짧은 파4입니다. 333m. 우드 티샷. 많이 깎였어요. 미스했지만 러프입니다. 피칭 웨지. 가볍게 컨트롤 했고요. 한 110 치는 느낌으로 핀 뒤로 넘어옵니다. 자, 버디 펫. 라인이 좀 많았네요. 이번에는 조금 밑으로 새면서 파로 마무리했고요. 이게 좀 찬스가 오는 홀들을 최대한 잡아주고 보기를 안 해줘야 상위권 가는 지름길인데 일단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다음은 공략이 까다로운 파5입니다. 내리막 티샷. 네, 완전 스트레이트입니다. 아주 기분 좋게 맞았고요. 5번 아이언으로 컨트롤샷. 네, 잘 왔고요. 65m 웨지샷. 잘 띄워주면서 핀 앞에 떨궈냅니다. 버디펫. 내리막을 너무 자신있게 쳤네요. 넣고 싶어서. 자, 파펫. 아쉽게 좀 어이없는 보기를 기록합니다. 파5에서 3퍼터라니 참 아쉽네요. 자, 이번에도 후반에서 핸디캡 1번 홀입니다. 445m고요. 맞바람이 붑니다.
샷.
네, 티샷 깔끔하게 쳤습니다. 하지만 남은 거리가 바람까지 거의 한 220m 됩니다. 맞바람이 계속 불고 있는 홀이고요. 3번 유틸리티. 이 샷의 손맛이 아직도 기억나요. 한 번 더 치라 그래도 이렇게 못 칠 것 같은 샷이었습니다. 잘 쳤고요. 자, 버디펫. 라인 또 많이 보네요, 이번엔. 그래도 자꾸 양쪽으로 미스하면서 0점을 찾아가는 거죠. 자, 이렇게 파로 마무리하고요. 핸디캡이 높은 홀들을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좀 쉬운 홀들을 좀 보기한 게 아쉽습니다. 이번 홀은 훅바람이 부는 홀입니다. 4번 아이언.
그러니까 훅인데 조금 맞바람성이에요. 3번 층이 좀 크기 때문에 4번 쳤고요. 자, 핀 앞에서 버디 펫. 네, 거리가 조금 더 길었으면 네, 좋은 결과였을 텐데 아쉽고요. 파로 마무리합니다. 자, 다음은 뒷바람이 불고 있는 파5입니다. 듄스 코스의 단점이자 장점은 티샷이 아주 좀 까다롭습니다. 좀 쾌감을 주면서. 자, 티샷. 그러니까 까다로운 곳을 잘 치니까 엄청난 쾌감을 느끼면서 치는 코스입니다. 자, two on try입니다. 3번 우드. 제가 보통 여기에서는 two on try 하지 않는데 3번 우드가 뒷바람이 불고 있어서 편하게 쳐봤습니다. 근데 그린을 맞고 저 뒤로 넘어가 버려서 좀 먼 거리 어프로치고요. 이 앞핀이 좀 어렵더라고요. 저 보이는 왼쪽에 언덕이 많이 내려와서 그린까지 핀까지 거의 쭉 내리막인 상황입니다. 완벽한 로브샷을 했고요. 제 기준에서는 베스트 샷이었습니다. 버디 펫. 아, 치자마자 셌어요. 아, 세다고 느꼈어요. 아, 진짜 어떡하죠? 이거를 이렇게 잘 쳐놓고 못 내네요. 일단은 파로 마무리합니다. 정말 아쉬운 파였습니다. 그래도 어떡해요. 골프는 이런 거니까 지나가는 거죠. 자, 7번 아이언. 핀 우측 향합니다. 왼쪽 핀이기 때문에 잘 쳤어요. 이렇게 하고 버디 펫입니다. 이번에도 아주 좋은 거리감으로 파로 마무리하고요. 뭐 매샷을 붙일 수도 없고 매샷을 넣을 수도 없지만 이런 흐름을 지켜나가는 게 골프니까 그래도 기분 좋게 치고 있는 하루였습니다. 자, 마지막 홀입니다. 오르막까지 거의 400m가 되는 홀이고요. 옆 맞바람이 불고 있는 홀입니다. 네, 티샷은 아주 전부 다 좋았네요. 자, 세컨 샷 오르막까지 거의 5번 아이언으로 175m입니다. 좀 땡겨서 덜 맞기도 했습니다. 2단 언덕 못 올라가고 버디 펫입니다. 저 언덕을 맞고 내려온 거라 좀 멀리 남았네요. 네, 좀 컸어요. 이븐 파냐 one over냐.
네, one over네요. 이렇게 3 퍼팅을 3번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라운드에. 버디 펫을 많이 놓치면서 좀 아쉬웠던 홀들이 워낙 많았던 날이고요. 이렇게 34개의 퍼팅을 보여주면서 one over 기록합니다. 제가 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마다 다 넣어내면 뭐 PGA 투어 가서 한국에서도 어느 투어에서도 아주 좋은 성적을 내고 있겠죠. 하지만 또 시합이라는 pressure가 있는 이 골프가 연습 라운드만큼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또 pressure라는 것 때문에 샷이 또 안 나오고 샷이 안 되고 퍼터가 또 안 되고 이러다 보면 또 내 자신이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어제 잘 되다가 오늘 안 되는 게 골프고요. 오늘 잘 되다가 내일도 안 되는 게 골프입니다. 그냥 그러다 보니까 매일 그냥 연습하면서 멘탈 잡으면서 무난하게 무던하게 이겨내면서 골프를 하시는 게 맞고요. 이게 특히나 골프를 얼마 안 되신, 골프 구력이 짧으신 분들이 특히나 이런 걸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건데, 제가 지금 18년째 골프를 하고 있지만 저도 매일매일 다르다 느끼니까 조금 더 위안을 삼으셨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라비에벨 코스에서의 라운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